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절에서 4절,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무리가 엘림을 떠나 신광야로 갔습니다. 신광야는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날로부터 한 달째 되는 두 번째 달 15일이었습니다. 그때의 모든 이스라엘 무리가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죽이시는 것이 차라리 더 좋을 뻔했소. 이집트에서는 고기 삶는 솥도 곁에 있었고 빵도 배부르게 먹었소. 그런데 당신들은 우리를 이 광야로 이끌어내서 우리를 굶어 죽게 하고 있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비를 내리듯 양식을 내려줄 터이니 백성들이 날마다 나아가서 그날에 필요한 양식을 거두도록 하여라. 내가 이 일로 백성들이 내가 가르친 대로 하는지 하지 않는지를 시험하여 볼 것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전하여라. 저녁이 되면 너희는 고기를 먹게 되리라. 그리고 매일 아침 너희는 배부를 만큼 빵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너희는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날 저녁에 메추라기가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천막들을 덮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이번에는 이슬이 천막 주위를 덮었습니다. 이슬이 걷히자 서리와 같은 얇은 조각이 땅 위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으므로 서로 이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이요. 아멘. 그동안 주일마다 묵상하게 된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구체적인 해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15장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스라엘을 홍해에서 구해내시면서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또 15장에 보면 마라에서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마라에 도착해서 목이 말라서 물을 마셨던데 그 말이 물이 쓴물이었습니다. 그 쓴물을 마시고는 고통스러워할 때에 이스라엘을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나타나는 것을 15장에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끌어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이스라엘 지키시는 능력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이 엘림을 떠나서 신광야라는 곳으로 접어듭니다. 이 신광야라는 곳으로 접어들면서 또 문제가 생긴 것을 보게 됩니다. 문제는 이스라엘이 먹을 음식이 없어서 굶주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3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모세에게 원망을 합니다. 이집트에서는 우리가 고기 삶는 솥도 있었습니다. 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집트에서는 빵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당신은 우리를 이 광야에 끌어내서 모두도 굶어 죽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얼마 전에 이스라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엘림의 우물에서는 이스라엘의 목을 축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벌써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몇 년이 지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집트를 떠난 지 한 달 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엄청난 경험을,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한 달 반 만에 모든 걸 다 잊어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원망하는 모습을 묵상할 때마다 저는 조금 어이없어 합니다. 아니, 도대체 이스라엘이 왜 원망을 하는 것일까? 그러면서 이런 마음이 듭니다. 이스라엘이 경험한 그런 홍해의 기적이 만일 내 삶에도 있었다면 나는 정말 평생 감사하고 살 것이다. 나는 평생 하나님만 찬양하며 살 것이다. 그러다 어느 순간인가 스쳐 지나가는 음성이 들립니다. 너는 어떠냐? 너는 불평하지 않느냐? 너는 원망하지 않느냐? 그때부터 제 마음이 찔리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 저는 끼니 때마다 식사 준비가 조금만 늦어도 짜증을 내는 사람입니다. 또 한 번 먹은 반찬이 다음 끼니에 또 올라오면은 바로 투정하는 사람입니다. 저의 이런 모습을 생각할 때 사실은 지금 굶주린 이스라엘이 불평하는 상황에 대해서 뭐라 할 말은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불평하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필요로 하는 음식을 공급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야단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혼내지 않으셨습니다. 필요로 하는 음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스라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떤 음식을 공급하셨습니까? 먼저 광야 생활에 지쳐서 고기를 원하는 이스라엘에게 메추라기가 날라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메추라기를 고기로 삼아 먹게 하십니다. 또 빵을 원하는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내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만나를 매일매일 충분하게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굶주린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면서 그 은혜를 몇 가지로 묵상해 보면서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시는 것은 만나를 주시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만나가 어디서 생긴 것입니까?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그럼 만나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출애굽기 16장 31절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음식을 만나라고 불렀습니다. 만나는 만나의 맛은 꿀로 만든 과자와 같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만나가 얼마나 신기하고 얼마나 맛있게 생겼는지 정말 이 만나를 한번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이런 신기한 것이 하늘에서 내려오니까 이스라엘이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신기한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무엇이냐? 라는 히브리 언어가 만나라는 것입니다. 만나는 이스라엘이 노력해서 얻어진 것이 아닌 것입니다. 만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자연이 있습니다. 공기가 없다면 우리는 2분 이상 견딜 수가 없을 것입니다. 물이 없다면 우리는 목말라 할 것입니다. 자연이 주는 식물과 자연이 주는 동물이 없다면 우리는 굶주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위해서 말씀으로 매일매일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루라도 말씀 없이는 살 수 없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은 세상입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것들이 많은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도 매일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매일 갈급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목말라 하고 광야에서 굶주려 하는 것과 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일용한 양식, 만나를 주셨습니다. 만나는 이스라엘이 먹을 것인가 먹지 않을 것인가 선택할 것이 아닌 것입니다. 만나는 이스라엘이 반드시 먹어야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절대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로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에서 힘을 얻었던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매일매일의 양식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먹을 때에 이 메마르고 이 삭막한 세상에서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공급되었던 만나였습니다. 또 오늘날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공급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의 만나를 매일매일 먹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먹게 된 이 만나는 남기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만나는 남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사람마다 자기가 거둔 것을 달아보니 많이 거둔 사람도 남지 않았고. 이 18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급의 원리를 보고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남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해서 부족하지도 않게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 원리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잠언의 기도처럼 이런 기도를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고 나를 부하게도 마십시오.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매일매일 내게 먹여주십시오. 혹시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렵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신 분은 아마도 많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와 반대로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늘 부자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성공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공부 잘하고 뭐든지 합격하고 또 콩쿠르에도 입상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나쁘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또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인간은 그렇게 성공하고 또 넉넉해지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창고에 남는 것이 있고 그래서 쌓이는 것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때부터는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질 것입니다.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져서 이 지구가 자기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 만나의 원칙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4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풍성한 것으로 다른 사람들의 궁핍한 것을 채워주면 나중에 그들에게 있는 풍성한 것으로 여러분의 궁핍한 것이 채워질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공평하게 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는 풍성하게 주셔서 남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남은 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풍성하게 될 건지 아니면 궁핍하게 될 건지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부족한 사람들을 섬기고 도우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내게 풍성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이웃과 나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젠가 내게 부족한 것이 생기면 이웃을 통해서 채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잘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갖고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내게 풍성한 것이 있는가 하면 내게 부족한 것도 있는 것입니다. 내게 부족한 것이 있는가 하면 풍성한 것도 있는 것입니다.
풍성한 것을 서로 나눌 때에 우리는 부족한 것을 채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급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이 원리를 지키지 않을 때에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 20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다음날 아침에 먹을 것을 따로 남겨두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벌레가 먹어서 썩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왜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이 배고팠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배고팠던 경험을 생각해보면 욕심이 생겼던 것입니다. 혹시 내일 만나가 내리지 않으면 또 굶어야 하기에 욕심이 생긴 것입니다. 이 욕심이 생겼다라는 것은 매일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주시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들의 직장과 여러분들의 사업에서 얻어진 경제적인 능력입니까? 이곳에서 공부하면서 생겨진 여러분들의 언어적인 능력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음악적인 재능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젊음과 여러분들의 건강함입니까? 그럼 그런 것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혹시 열심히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고 그리고 남는 것들은 또 나만을 위해서 창고에 쌓아놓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에게 있는 것들, 이 썩어짐이 없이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그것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줘야 합니다. 나누어줄 때에 계속해서 차고도 넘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공급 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차고도 넘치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저는 이 만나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이스라엘을 책임지셨습니까? 출애굽기 16장 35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정착할 땅에 이르기 전까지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 변두리에 이를 때까지 만나를 먹었습니다. 오늘 35절에 표현된 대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변두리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럼 가나안 땅에서는 왜 더 이상 주지 않으셨습니까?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아직은 약속의 땅에 정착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정착할 때까지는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책임져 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약속한 것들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약속한 것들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분명히 우리의 필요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빌립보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풍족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 바울의 고백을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풍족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이 필요한 것들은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모자라지 않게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의를 우선으로 생각하면서 이웃을 섬기는 일에 준비만 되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넉넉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무엇입니까? 만나를 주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매일매일의 필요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순간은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 주신 축복을, 하나님 주신 은혜를 축복으로, 은혜로 느끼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처음 예수님을 알고 삶을 시작할 때는 어떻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그것이 축복이라고 얼마나 감격하며 살았습니까? 근데 이제 그것에 익숙하다 보니 어떻습니까? 그것에 익숙하다 보니 지금도 여전히 똑같은 축복은 하늘로부터 내게 내려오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열심히 해서 얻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능력으로 내가 재주를 부려서 생겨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젠가 내 힘이 다 없어지고 내 능력이 다 없어지면 어떻습니까? 내 힘으로 얻었고 내 능력으로 얻었던 그 모든 것이 다 없어질 것이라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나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은혜입니다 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하늘 문을 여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며 감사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까지 지속됩니까? 그 은혜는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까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이런 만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도 매일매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목말라하고 배고파하지만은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사는 우리의 삶을 책임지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고 신뢰합니다. 더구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넉넉히 주시는 하나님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 넉넉함을 이웃들과 나눌 때에 우리 모두가 다 넉넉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또 함께 영원한 기업을 이어가는 우리와 우리 공동체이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